안녕하세요. 좌독서우필사입니다. 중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시인은 두보입니다. 두보는 어느 날 친구와 함께 시를 짓고 있었습니다. 두보가 쓴 시를 보고는 그 훌륭함에 놀란 친구가 두보에게 대체 이 시는 얼마 만에 완성하는 것인가? 라고 묻자 두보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듯이 지금 막 쓴 것일세 라고 말하며 잠시 자리를 비우게 됩니다. 이에 친구는 자신의 재능 없음에 한탄하며 서글퍼졌습니다. 바로 그때 한 줄기 돌풍이 불더니 두보가 앉은 방석을 날려버리자 방석 밑에는 두보가 썼다던 그 시의 실패작들이 빼곡히 쌓여 있었던 것입니다. 친구에게는 짐짓 그렇게 대답했지만 실상은 두보마저도 좋은 시가 쉽게 나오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두보 역시 누구보다 많은 시를 쓰고 또 쓴 다음에야 겨우 제대로 된 하나의 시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고수는 역시 다릅니다. 압도적인 노력과 시도가 고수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 소설가 김훈이 칼의 노래를 집필하던 중 있었던 이야기 또한 가슴 절절한 고수의 진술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는 책 집필에 얼마나 몰입을 했던지 치아가 8개나 빠졌다고 합니다. 얼마나 집중했으면 글을 쓰다가 입안에서 무언가가 오물거리는 것을 느끼고 퇴 하고 뱉으니 빠져버린 치아였다고 합니다. 실로 무서울 만큼의 몰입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고수들은 이처럼 무섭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분야에서 한치의 양보도 없이 자신을 폭풍우와 같이 몰아칩니다. 그야말로 압도적인 실력과 노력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한 분야에서 대가가 되기까지에는 진정 시간의 관문과 최고의 몰입을 필요로 합니다. 10년 이상 날이 선 수행을 하는 고수들도 자신의 분야에서는 귀신이라도 물듯이 덤벼드는 근성 넘치는 모습은 탄성을 자아내게 합니다. 우리 자신의 마음은 지금 어디쯤 있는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고수는 하늘이 내려보낸 사람이 아닙니다. 고수 역시 평범한 인간입니다. 다만 그들은 탁월한 습관이라는 고수의 필살기를 만들었을 뿐입니다. 세상을 날카롭게 관찰하는 습관, 생각을 뒤집어 보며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내는 습관, 그리고 얻고자 하는 결과를 손에 넣을 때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습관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하수와 중수의 삶을 겨우 살아가는 것은 고수의 삶을 제대로 들여다볼 기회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번 기회에 우리 모두 자신이 강할 수 있는 필살기 하나 갈고 닦아 달인이 되면 어떨까요? 제가 생각하는 고수의 여건 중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바로 근성입니다.